저에겐 썸 타고 있는 남사친이 있습니다. 남자답고 장난도 잘 치고. 근데 윤재에겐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오이지 무침, 고추장 멸치볶음, 연근 탕수육.
아, 오늘도 쉐시네. 아니, 왜 연근으로 탕수육을 만드는 거야? 돼지고기를 냅두고.
윤재야, 불평불만만 하지 말고 좀 긍정적으로 살아.
아, 몰라. 나 매점 갈래. 나 오천 원만 빌려주라.
갑자기? 내가 오천 원이 어딨냐?
아, 진짜 오천 원 가지고 째째하게 구네. 야, 너 진짜 왜 그러냐?
꺼져, 너 줄 돈은 없으니까.
아니, 고등학생이 오천 원 넘는 게 말이 되냐?
흙수저라면 말이 되지. 뭘 그렇게 놀라시는데? 너 지원이 거지인 거 알면서 물어본 거 아니야?
아, 개웃겨. 팡팡고 공식 흙수저 지원이 표정 봐봐.
희루는 우리 학교 공식 금수저입니다. 돈으로 사람 급을 나누는 빌런.
지원이는 거지인데 머리도 멍청해서 인생 어떻게 살려고 하니?
나 안 멍청해.
그래, 오천 원도 없는 게. 자, 이거 받아.
나 이렇게 많은 돈은 필요 없는데.
돈 필요하다며? 나 돈 많아. 이 정도는 너네들 천 원짜리 쓰는 거랑 똑같은 거야.
맞아, 이건 돈도 아니거든? 부담 갖지 마.
그런 희루는 윤재의 비밀을 모르고 있습니다. 윤재의 비밀은 바로 다이아 수저라는 것.
너네들 내 소문 못 들었어?
소문? 네가 소문이 있었어?
아, 아, 아니다. 고맙다, 히로야. 너 내 소문 모르지?
윤재는 다이아 수저인 걸 숨기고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힘순찐이죠.
히로야, 그 쿠션 뭐야? 되게 예쁘다.
아, 저번에 엄마랑 팡팡백화점 갔을 때 샀어.
팡팡백화점? 거기 더 현대랑 완전 같은 급이잖아. 우와, 짱이다. 나도 화장품 사려 하는데 마땅한 브랜드가 없어서 고민이야.
그치. 로드샵이나 학생용 브랜드는 너무 짜치잖아. 너무 구려.
아, 그러면 백화점 어디가 좋아? 팡팡, 신세계, 더현대 중에서. 아, 아무래도 팡팡이 요새 대세긴 하지?
아, 나는 뭐 아빠가 팡팡그룹 다니시니까 그냥 뭐 친숙하다고 해야 되나?
거기 완전 대기업이잖아. 나도 팡팡 병원에서 태어나서 팡팡 럭셔리 아파트 살고 있지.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팡팡그룹이 탑쓰리 안에 드니까.
그러면 아버지 직급 높으셔?
음, 잘 모르긴 한데 한 이십 년 정도 근무하셨어.
찐부자다, 찐부자.
아니야, 진짜 돈은 딴 데서 나와. 우리 아빠 건물주거든.
우와, 짱이다, 짱.
지원이가 사는 빌라 같은 거 몇 개 가지고 계셔.
으, 난 빌라는 싫어. 여름에 벌레 나올 것 같아. 으, 싫어.
야, 그걸 네가 왜 걱정해. 지원이가 걱정해야지.
야, 그만하자. 더 놀리다가 지원이 화내겠다.
서민특, 팩트로 화 못 냄. <laughs> 지원아 미안. 점심시간에 보자.
지원아, 뭐해?
나 수학 문제 풀고 있었어.
어제 놀려서 미안. 나 사실 할 말 있는데.
뭔데?
너 파우치 한 번만 봐도 돼?
파우치는 왜?
내가 어제 팡팡 백화점에서 히루가 말한 쿠션 샀는데 없어져가지고.
근데 그게 왜?
다른 사람이 가져갈 리 없으니까 혹시 너가 가져갔나 했지. 아, 왜 실수로 그럴 수 있잖아. 막 갑자기 비싼 물건 앞에 있으면 눈 돌아가고 그러는 거 이해해.
내가 훔쳤다고 생각하는 거야?
혜니야, 도둑년 잡았어?
아, 아직인가 보네?
아니야, 나 안 훔쳤어.
그래? 그렇게 떳떳하면 파우치를 보여주면 되지 않을까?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네가 이해를 못하는 거라고는 생각 안 해?
어, 없네.
아니, 근데 이게 뭐야? 화장품 샘플 들고 다니는 거야? 야, 종류별로 다 있어. 클렌징이랑 로션이랑 크림이랑.
진짜 개웃기네.
너 고등학생이나 돼서 이런 샘플 들고 다니면 안 쪽팔려? 아니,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 거야.
이런 도둑년 같은 애를 팡팡고 재단 이사장님은 왜 강제 전학도 안 시키시는지 몰라?
그니까 어떻게 이딴 그지 같은 애가 우리랑 같은 학교에 다니는 거지? 한국 교육제도 언제 이렇게 바뀌었어? 나만 몰랐어?
윤지야, 이거 봐봐.
오, 후드티 되게 예쁘다.
그치? 내가 인스타 팔로잉하는 언니가 입은 건데 지금 인스타 마켓에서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살라 그러는데.
얼만데?
오만 원. 조금 비싸가지고 고민 중이야.
음, 조금 비싸긴 해도 옷이 되게 예쁜데? 한 번 사서 오래 입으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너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진짜? 아니, 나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윤재 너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고민 싹 사라져버렸다.
아, 진짜 짜증나.
혜니 왜?
아니, 이번에 옷 샀는데 애들이 다 따라 사잖아. 응, 이거 봐.
아, 인스타 마켓? 개나 소나 여기서 사잖아.
안 창피한가? 요즘 옷 검색하기가 쉬워서 짜증난다니까.
왜? 찐따들이 인스타 마켓에서 옷 사니까 짜증나?
응, 개 짜증나. 스타일 존나 겹쳐.
그러지 말고 급을 좀 올려봐. 어줍잖은 년들 따라하지도 못하게.
아, 팡팡 백화점이나 팡팡 면세점 이런 데서 사야겠다. 그러면 못 따라하겠지?
인스타 마켓이나 스트리트 브랜드 같은 건 거지들이나 사는 거지. 안 그래?
에휴, 꼴값 떨고 있네.
뭐? 나한테 하는 소리야?
옷의 급이 어딨냐? 옷 입는 사람이 중요한 거지.
뭐래. 너 흙수저랑 놀더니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에휴, 공부도 못하고 맨날 돈돈거리는 애들이랑 내가 뭔 말을 하냐?
돈돈거린다고? 너 돈 많아? 너 지금 부러워서 그러는 거지?
돈 많아봤자 인성 터져 쓰레기 냄새만 풀풀 풍기는데 뭐가 부럽냐? 야, 니네 옷 사러 백화점 가지 말고 쓰레기장으로 가면 되겠다. 어? 거기에 니네한 딱 맞는 옷 많을 듯.
야, 싫어야, 가자.
지원이 혼자 있네?
무슨 일이야, 희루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 윤재 없으니까 착한 척 안 해도 돼.
그게 무슨 말이야?
윤재가 너한테 약점 잡힌 거 있어? 왜 너만 감싸고 도는 거야?
남자만 보면 현장에서 흙수저 코스프레 하는 거 아니야? 보호받으려고.
아, 뭐야. 꼴에 교복은 팡팡에서 나온 브랜드로 입었네? 너 뭐 통신사도 팡팡텔레콤 쓰는 거 아니야? 알뜰 요금제 쓰게 생겨가지고.
아, 개웃겨. 너 진짜 무섭다. 흙수저 코스프레 하면서 할 건 다 해.
얘들아, 나 흙수저도 아니고 거지도 아니야. 그러니까 나한테 이상한 소리 좀 그만하면 안 될까?
안 돼, 안 돼. 우리 지원이는 더 불쌍해져야 돼. 이런 걸로 보호 본능 일으킬 수 없어.
이러면 더 불쌍해졌으니까 남자들이 더 좋아하겠다. 그치?
진짜 지가 무슨 신데렐라인 줄 알아. 윤재가 왕자님이야? 윤재 돈 없어 보이는데?
돈 없는 새끼들끼리 끼리끼리 하는 거지 뭐.
이거 지원이 주면 좋아하겠지? 아, 고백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차이면 안 되는데. 어? 야, 김지원! 아니, 일 교시 끝나고 보자니까 왜 연락 씹었어. 우리 점심시간인데 급식 먹지 말고 매점 갈까?
윤재야, 나 너한테 할 말 있어.
아, 짜잔! 너 주려고 선물 사왔어. 용돈 모아서 향수 사왔어. 어때?
윤재야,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 너 때문에 짜증나니까. 내가 누굴 만나서 얘기하든 누굴 좋아하든 지들이 뭔 상관이야. 나, 나 너무 억울해.
배 안 고파?
안 고파.
그렇게 울면 배고플 텐데.
신경 쓰지 마.
밥은 먹고 화내면 안 될까? 걱정돼서 그래.
스윗한 척하지 마. 꼴도 보기 싫으니까.
그럼 나 수학 문제집 푸는 것 좀 도와줘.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너가 나, 나 대학 보내야 될 거 아니야.
네 주제에 무슨 대학이야.
너랑 같은 대학교. 아, 아니다. 학원 문제집 좀 같이 풀어줘. 오늘 안에 다 풀어놔야 돼. 아씨, 두고 왔나 봐. 아, 오늘까지 못해가면 학원쌤한테 혼나는데.
넌 좀 혼나야 돼.
아니, 너는 왜 나한테 말도 안 해주고 화만 내는 거야? 이럴 때일수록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해야지.
됐어. 넌 여자 마음을 일도 몰라.
하...
갑자기 웬 한숨?
이희루 때문에 그러지.
너가 그걸 어떡해.
말 안 하려고 했어. 자존심 상할까 봐. 아니, 이런 미친. 걱정하지 마. 내가 해결해 줄게. 수학 문제. 아, 아니, 국어 문제 푸는 것 좀 도와줘.
바보야, 문제집이 없잖아. 나보고 뭘 어떡하라는 거야.
아, 진짜 나 바보다. 미안해.
우리 바보 같은 도련님, 이걸 찾고 계셨나요? <laughs>
아니, 박 비서님. 아, 갑자기 학교에 오시면 어떡해요.
아, 아니 사모님께서 이걸 꼭 전달해달라고 신신당부를 하셔가지고 오늘 히읗 배우 자리랍니다. 드디어 삼 학년 마지막 단계예요. 축하드려요.
누구세요?
아, 잠깐 제 소개를 드려도 될까요? 저는 팡팡그룹 회장님의 비서실장 박찬호라고 합니다. 우리 윤재 도련님께서는 팡팡그룹 회장님의 손자 되시죠? 아, 이거 말씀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어, 야, 죄송합니다.
팡팡 그룹이요?
아니, 비서님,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이 년 동안 비밀 지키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아, 제가 급하게 오느라 이거 깜빡하고 말았지 뭡니까. 진짜 죄송합니다.
아, 일단 오늘부터 좀 비밀로 해주시고. 아니, 학교까지 오시면 어떡합니까?
학교에선 티나지 마라. 저장했습니다. <laughs> 아, 사실 올 때 또 삼촌이라고 하고 몰래 잘 들어왔습니다.
아니, 지원이가 알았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성함이 지원, 어, 함께 저장해두겠습니다. 어, 혹시 장차 사모님이 되실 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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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아직 그런 건 아닌.
아, 아직은 뭐 그런 썸 단계시구나. 오케이, 오케이.
윤재야, 이게 다 무슨 일이야? 팡팡그룹이라니? 팡팡그룹이면 국내 top five 기업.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우리 팡팡그룹은 국내 top three 기업임과 동시에 글로벌 스탠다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국내 사 차 산업혁명뿐만 아니라 세계 오 차, 육 차 산업혁명까지 이끌어가는.
아, 망했다 진짜.
망하다뇨! 망할 수 없는 회사입니다. 도련님, 그런 말씀 함부로 하지 마세요. 도련님께서는 하버드 대학 엠비에이 과정을 마무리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사장으로 취업하셔서 우리 팡팡그룹을 선두지휘해 나가셔야 됩니다. 도련님 어깨에는 우리 백만 팡팡그룹의 삶이 달려있습니다. 그런 말씀 함부로 하지 마세요. 팡팡! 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팡팡!
팡팡!
더 세게 해주십시오. 팡팡!
팡팡! 그러니까 속이려고 속인 건 아닌데
넌 내 자존심을 생각 안 하는 거야? 됐어. 너 같은 애는 딱 질색이야.
다 말해버리면 중학교 때처럼 사람들이 색안경을 끼고 날 바라볼 것 같았어. 친구들도 선생님도 다 나를 돈으로밖에 안 보는 그 심정을 너가 알아?
몰랐어. 미안해.
그래도 내 있는 그대로를 다 봐준 게 너밖에 없어. 고마워.
앞으로는 나 이외에도 그 누구도 속이지 마. 있는 그대로의 너 모습을 보고 싶어.
지원아, 나 할 말 있어. 나랑 사귀어줄래?
됐어. 너 하는 거 봐서.
아예 박 비서님, 그 이억만 좀 준비해주세요. 그 참교육을 할 일이 생겼습니다.
고작 이억이요? 아, 포켓몬빵 사 먹으려고 하시는구나.
아, 그 쓰레기들한테는 이억이면 충분합니다. 아버지한테 부탁을 드릴 게 좀 있어서 전달 가능하시죠?
아, 물론이죠. 우리 팡팡그룹 차기 회장님이 시키시는 대로 준비하겠습니다.
너 그렇게 쪽팔림 당해놓고 전학 안 가냐?
가봤자 또 따당할 텐데 지원이가 어딜 가겠어.
너희 아빠 어차피 백수 아니셔? 그냥 지방다리로 이사가면 될 텐데.
아, 나도 대기업 팡팡그룹 다니시는 아빠 있으면 좋겠다.
너네 진짜 어떡할라 그래?
뭘? 돈 많은 사람이 벌 받는 거? 하, 그거 너무 전래동화 같은 스토리 아닌가?
됐어. 난 미리 경고했어.
아, 맞다, 지원아. 희루 아이폰 망가졌는데 너가 변기에 빠뜨려서 꺼낸 거 아니야? 여기 증거도 있는데.
없는 말 지어내지 마.
남의 화장품도 훔쳐가고 핸드폰도 망가뜨리고. 아, 나 체육복도 잃어버렸는데. 거지 같은 지원이 너가 다 훔쳐간 거 아니야?
물어내, 지원아. 선생님한테 이르기 전에. 네, 선생님. 지원이가 저희 반 물건 다 훔쳐가고 저 너무 힘들어요.
쌤이 빌라 사는 너 말을 믿으실까? 아님 팡팡 럭셔리 아파트 사는 우리 말이 믿으실까?
나라도 우리말 믿을 듯. 개웃김.
지원아, 돈 가져오라고 미친년아!
아, 알았으니까 소리 좀 지르지 마.
윤재야.
아니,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 사람을 협박까지?
아이폰 비싸. 이백만 원이야, 이백만 원.
이백만 원? 그래, 그거 내가 줄게. 야, 됐어? 어? 야, 또 뭐가 필요해? 쿠션?
야, 됐어? 야, 니들이 좋아하는 돈 다 가져. 난 남는 게 돈밖에 없어.
신윤재 무리하네. 이 정도 돈은 나도 있거든?
우리 희루 아빠 대기업 팡팡그룹 다니시거든?
아, 그래? 이제 못 다니실걸? 아예 아버지, 그 이동상무 있죠?
이동욱? 이동욱 우리 아빠 이름인데?
지방으로 보내던가 잘라버리든가 하세요. 저 그 집안 때문에 학교 못 다니겠어요.
네가 뭔데? 뭔데 우리 아빠 이름을 함부로 불러?
희루야, 우리 아버지가 니네 아버지가 다니는 회사 사장님이죠. 어? 그러니까 좀 닥치고 있어봐.
어, 그래, 아들. 또 뭐 필요한 건 없고?
아예 아버지, 그 팡팡고 이사장님 좀 바꿔주세요. 아예 이사장님, 그 이 학년 이 반 해니 학생이랑 이희루 학생 금품 갈취 학교폭력으로 좀 강제 전학 시켜주세요.
음, 우리 윤재 도련님 얘기는 그렇게 해야지요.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팡팡그룹 회장 손자가 우리 학교 다닌다는 소문은 들었는데.
야, 신윤재 장난치지 마. 너 우리 아빠한테 전화해서 확인할 거야. 아빠, 나 희루.
희루야, 아빠 회사 잘렸어. 학교에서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니?
뭐? 아빠, 거짓말이지.
우리 지방으로 이사 가게 생겼다.
나 지방은 싫어. 나 그런 지방 딸이 꿈꿈도 안 가.
게다가 거기 빌라야.
어, 나 빌라 싫어. 거기 벌레 나온단 말이야.
희루야, 아빠 끊을게.
아빠!
아, 박비서님, 부동산 갔다 왔어요?
아, 물론이죠. 바로 다녀왔습니다.
그 희루 아버지 명의로 된 빌라 옆에 쓰레기장 좀 지어놔요. 집값 좀 떨어뜨리게.
차라리 교도소를 지을까요? 그럼 집값이 아주 똥값이 될 겁니다.
아, 아니다. 옆에 소년원으로 좀 지어주세요. 두 명 보내야 되니까.
오, 그렇군요. 어, 소년원. 알겠습니다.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구속 가능하시죠?
김 검사한테 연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바로 진행될 거예요.
미안해, 윤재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나 진짜 너가 좋아서 그냥 지원이 질투한 거였어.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
그래, 맞아. 희루가 다 질투해서 그런 거고 난 진짜 아무 잘못이 없어. 이게 다 이 미친년 때문이라니까? 진짜. 얘가 진짜 지원이 괴롭히자고. 진짜 나 너무 힘들었어. 어, 어, 내 쌤. 내 희루가 자꾸 지원이 왕따 시키자고 해서 저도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아, 진짜 이. 그니까 나 강제전학만은 어떻게 좀 안 될까? 제발, 제발. 희루만 강제전학 보내. 난 진짜 아니야. 응?
왜 드라마 속 재벌들은 이렇게 참교육하면 지 좋아할 줄 아는 거지?
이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너랑 사귈 줄 알았는데.
아, 몰라. 이희루, 해니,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좀 꺼지라고 해줘.
들었지? 신윤재 여자친구가 나가라신다. 꺼져!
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나 빌라만은 안 돼. 거기 벌레 나온단 말이야. 아, 진짜 한 번만 봐주라.
네가 좋아하는 팡팡 세 번 외치면 봐줄게.
어, 알았어, 알았어. 팡팡, 팡팡, 팡팡.
안 봐줄 거지롱.
세 번 하면 봐준다며, 개새!